열왕기상 일 장 이십팔 절부터 삼십칠 절에 있는 말씀, 이제 찾으셨으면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다윗 왕이 명령하여 이르되 밧세바를 내 앞으로 부르라 하매 그가 왕의 앞으로 들어가 그 앞에 서는지라. 왕이 이르되 내 생명을 모든 환난에서 구하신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라. 내가 이전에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가리켜 네게 맹세하여 이르기를 네 아들 솔로몬이 반드시 나를 이어 왕이 되고 나를 대신하여 내 왕위에 앉으리라 하였으니 내가 오늘 그대로 행하리라. 밧세바가 얼굴을 땅에 대고 절하며 내 주 다윗 왕은 만세수를 하옵소서 하니라. 다윗 왕이 이르되 제사장 사독과 선지자 나단과 여호야다와 아들 브나야를 내 앞으로 부르라 하니 그들이 왕 앞에 이른지라. 왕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너희 주의 신하들을 데리고 내 아들 솔로몬을 내 노새에 태우고 기혼으로 인도하여 내려가고 거기서 제사장 사독과 선지자 나단은 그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으로 삼고 너희는 뿔나팔을 불며 솔로몬 왕은 만세수를 하옵소서 하고 그를 따라 올라오라. 그가 와서 내 왕위에 앉아 나를 대신하여 왕이 되리라. 내가 그를 세워 이스라엘과 유다의 통치자로 지명하였느니라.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가 왕께 대답하여 이르되 아멘. 내 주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서도 이렇게 말씀하시기를 원하오며 또 여호와께서 내 주 왕과 함께 계심같이 솔로몬과 함께 계셔서 그의 왕위를 내 주 다윗 왕의 왕위보다 더 크게 하시기를 원하나이다 하니라. 아멘. 삼십칠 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주제는 어, 기회, 기회를 붙잡는 자가 아니라 주님을 붙잡는 자가 지혜로운 자이다. 아, 기회를 잡으라, 이런 얘기 우리가 많이 하잖아요. 기회 놓치지 말고 기회 잡아, 아, 이런 얘기를 우리가 하기도 하고 듣기도 하는데, 기회를 붙잡는 자가 아니라, 아, 기회를 붙잡는 자가 지혜로운 자가 아니라 주님을 붙잡는 자가 지혜로운 자이다 하는 말씀을 함께 나눌까 합니다. 오늘 본문 내용은 여호, 어, 아도니야의 그 조급함으로 촉박된 왕위 계승 문제. 예, 가만히 있을 사람은 어, 그렇게 촉박하지 않을 텐데, 어, 아마 아도니야가 뭔가 조급했는지 조급함으로 갑자기 그 왕궁의 왕위 계승 문제가 어, 대두되었습니다.
나단과 밧세바의 주도 면밀한 설득으로 드디어 결론이 나죠. 다윗이 솔로몬을 왕위 계승자로 책봉한다, 결정한다. 한 내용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이제 본문을 한 구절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십 절 보겠어요. 삼십 절. 내가 이전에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가리켜 네게 맹세하여 이르기를 네 아들 솔로몬이 반드시 나를 이어 왕이 되고 나를 대신하여 내 왕위에 앉으리라 하였으니 내가 오늘 그대로 행하리라. 어제 말씀드렸지만은 사무엘 하에 보면은 다윗 왕이 그의 왕위를 계승할 수 있는 사람이 솔로몬이다 하고 공식적으로 표현한 적은 아무도 없어요. 어디도 없어요. 근데 아마 침실에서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가 주고받는 말 가운데 아, 네 아들 솔로몬이 왕위를 이어야지, 아마 이렇게 약속을 한가 봐요. 그 약속을 근거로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마침내 다윗 왕은 밧세바를 불러서 솔로몬을 왕위에 앉힌다고 확언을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다윗은 제사장 사독과 선지자 나단과 군대 지휘관 브나야를 불러서 솔로몬 즉위식을 거행하라 이렇게 명령을 했습니다. 삼십삼 절 보십시오. 삼십삼 절. 왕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너희 주의 신하들을 데리고 내 아들 솔로몬을 내 노새에 태우고 기혼으로 인도하여 내려가고, 어, 이제 왕이 즉위식의 이제 한 장면이 되겠죠. 여기 내 노새를 태우고 이런 말이 있는데, 당시 백성들은 어떤 짐승을 타느냐 하면 나귀를 탔어요. 예수님이 무슨 동물을 타고 왔죠? 나귀 새끼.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아침에 교회 오는데도 아이들의 종려나무 또 아이들 옷 이렇게 펼쳐놨는데, 그것이 예수님이 이제 예루살렘 입성하는 것을 묘사하는 그런 표현이라고 이렇게 생각합니다. 어, 그 당시 사람들은, 보통 사람들은 나귀를 타고 다녔지만은 왕족들은 노새를 타고 다녔습니다. 노새. 어, 노새는 그 당시에 애굽으로부터 어, 수입한 값비싼 동물 중에 하나였거든요. 그래서 이것은 이스라엘 땅에 나지 않고 애굽으로부터 수입했던 근데 왕족들은 바로 이 노새를 탔다. 아, 왕의 노새에 솔로몬을 태워서 백성에게 그가 바로 새 왕임을, 왕임을 보여주라 하는 그런 의미죠. 내 노새를 타라 하는 것은 그가 새로운 왕이다 하는 그런 의미를 어, 드러내라는 거죠. 여기에 보면 기혼으로 인도하여 내려가고 얘기했습니다. 예루살렘 주변에 많은 적당한 지명, 어, 지역들이 많은데도 특별히 기혼샘, 기혼이라 하는 이 샘인데, 이 기혼샘은요, 예루살렘 성이 있으면 성 바깥에, 동쪽 성 바깥에 있는 샘입니다. 샘.
어, 이제 후대 히스기야 때가 되면은 히스기야 시대에는 지하 바위에 터널을 뚫어서 그 시, 기혼샘의 물을 성 안으로 끌고 와서 그 물을 어디에 저장했냐면 실로암 연못에. 실로암 알죠? 실로암. 보냄을 받았다 하는 의미의 아, 석유, 아, 맹인을 고쳤던 그 실로암, 실로암에다가 이렇게 연못을 만들어서 그 물을 가둬서 성 안에 물 문제를 해결했습니다. 이게 예루살렘 성의 가장 어려운 점이에요. 그래서 성을 포위하면은 물 공급이 안 돼서 성 안에 있는 사람들이 죽을 수밖에 없는 지역이 바로 예루살렘 성인데, 그 히스기야 왕 때 그 기혼샘 물을 그 지하로 바위틈 파고 지하로 해가지고 어, 성 안으로 해서 실로암 연못에 연못을 만들어서 성 안에 물 공급을 해결했다 한 얘기를 우리가 알게 됩니다. 성지 순례 가보면 기혼샘부터 그까지 시원한 바위로 이렇게 예루살렘 안으로 들어가는 그런 경험을 하게 되는데, 여러분도 성지 순례 한번 다녀오십시오. 요즘 하마스 전쟁 때문에 <laughs> 가기가 쉽지 않겠지만 그 삶을 살면서 성지 순례 한번 하시면은 많은 은혜가 됩니다. 준비하고 어, 우리가 여행이라는 것은 아는 만큼 보거든요. 어, 눈이 있다고 보는 게 아니에요. 어, 아는 만큼 보니까 성지순례 가기 전에 성경도 읽고 성지순례에 대한 책도 읽고 그게 질문을 서로 토론도 하고 이래서 많은 생각을 가지고 정리하고 가면은 어, 어떤 사람은 정말 풍성하게 성지순례의 경험을 가지고 와서 하는 분도 있고, 어떤 사람은 뭐 제주도 갔다 온 것처럼 그냥 갔다 온 사람이 갔다 온 사람도 있고 어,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성지순례를 갈 때는 꼭 준비를 많이 하셔서 책도 읽고 또 여기에서 뭐를 물어봐야 되겠다는 물음표도 좀 달아놓고, 그래서 가이드하는 선생님들에게 물어보기도 하고 이래서 참 좋은데, 아무튼 기혼샘의 그런 샘이라는 겁니다. 그러면은 새 왕에게 기름을 붓는 의식을 다른 데도 아니고 왜 기혼샘에서 했을까? 그것은요, 그 새 왕은 예루살렘 성을 방어하고 백성을 보호하겠다 하는 상징적인 장소가 바로 기혼샘이라는 겁니다. 왜? 거기 물근원이 있으니까, 물이 있으니까 바로 이 물근원의 자리에서 나는 이 예루살렘 성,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예루살렘 성을 보호하고 그 땅에 살아가고 있는 백성들을 보호하겠다. 나는 그런 왕의 책무를 지겠다 하는 그런 강한 의지를, 의지를 보여주는 장소가 바로 기혼샘이라 한 얘기죠. 자, 삼십사 절 보겠습니다. 삼십사 절. 거기서 제사장 사독과 선지자 나단은 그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으로 삼고 너희는 뿔나팔을 불며 솔로몬 왕은 만세수를 하옵소서 하고, 여기 보면 그에게 기름을 붓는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떤 사람을 백성으로부터 구별해서 기름을 부어서 어, 기름을 부어서 구별하는 직분이 있는데 뭐냐면은 첫 번째로는 왕, 두 번째는 선지자, 선지자, 제사장, 아, 이 세 종류의 직분은 기름을 부어서 백성들과 구분해서 그 직분을 감당하도록 했다 하는 게 여러분 아실 믿습니다. 이게 뿔나팔을 분다 하는 말이 있습니다. 뿔나파, 붕한 소리, 뿔나파. 이 뿔나팔은 주로 전쟁 때, 전쟁 때나 또는 제사를 드릴 때 사용했던 기구였습니다. 그러나 왕위 즉위식에도 사용했는데 왕위 즉위식에 사용한 이유는 뭐냐면 이 뿔나팔을 불면은 적어도 예루살렘 성 안은 다 들을 수 있을 정도로 그 뿔나팔이 그렇게 널리 이렇게 소식을 알리는 그런 도구라고 그래요. 삼십오 절 보겠습니다. 그를 따라 올라오라. 그가 와서 내 왕위에 앉아 나를 대신하여 왕이 되리라. 내가 그를 세워 이스라엘과 유다의 통치자로 지명하였느니라. 이런 말씀이세요. 어, 즉위식의 마지막 순서가 뭐냐면 새 왕이 궁궐로 돌아와서 왕좌에 앉아서 왕으로서 통치권을 행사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절차에 따라서 다윗은 왕좌에서 물러나고 어, 어, 물러나고 이제 솔로몬이 왕으로 치세를 하게 된다 하는 말이죠. 여기에 보면은 다윗이 무슨 말을 하면은 이스라엘의 통치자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텐데, 이렇게 뭐라면 이스라엘과 유다의 통치자로 지명했다 하는 그런 말씀이 나와요. 이런 표현을 통하여 비록 하나의 국가이지만은 어, 이 이스라엘 내부가 어, 지파를 중심으로 한 이스라엘과 그리고 예루살렘을 중심으로 한 유다가, 유다의 실체가 있다라는 것을 드러낸다는 것입니다. 음, 수면 아래, 비록 겉으로는 드러나지 않지만 수면 아래 이 두 세력이 있다 하는 것을 밝히 드러난 표현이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다윗의 마음에는 이제 왕위로 오른 이 솔로몬이 어, 이스라엘과 유다 이 세력들을 다 포용함으로써 국가적 통합을 이루어주기를 바란다는 그런 어, 다윗의 염원이 여기에 있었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우리가 어제 말씀을 나눴지요. 왜 다윗이 노시한데도 불구하고 후임 결정, 후계자 결정을 그렇게 주저하고 주저하고 못했느냐. 아, 그는 그 내 왕, 궁정 내, 왕국 내부도 그렇지만은 그 민족에 큰 분열이 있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쪽에 있는 사람을 쓰려고 하면은 이쪽에 반발이 심하고, 이쪽에 있는 사람을 쓰려면 저쪽에 반발이 심하고, 그러니까 이걸 어떻게 통합을 해야 되는가 하는 그런 고민의 기간이 있었다 하는 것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서 솔로몬을 왕으로 책봉하면서, 왕으로 인정하면서도 이 솔로몬이 어, 어, 예루살렘 지파와 그리고 예루살렘과 또 지파 이런 세력들을 함께 어울려서 통합시키는 그런 왕이 되었으면 좋겠다 하는 염원을 여기에서 보면은 이스라엘과 유다의 통치자로 지명하였느니라 하는 표현 속에서 우리가 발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솔로몬 왕의 즉위식은 어떻게 진행되냐면은 먼저 왕의 노새를 타고 기혼샘에 내려가서 기름 부음을 받고 다시 왕궁으로 돌아와 왕자의 앉은 순서로 이제 에, 에, 진행이 됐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 음성 듣기로 한 말씀 드리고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누가 왕이 되는가? 누가 왕이 되는가 하는 문제예요. 아도니야. 어, 아도니야는 어떤 사람이냐면은 스스로 왕이 되려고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어. 이 아도니야는 정통성을 가진 아들이에요. 다윗의 아들이고 장자로서, 왜 그 이후에 어, 네 형들이 있었지만은 다 거의 다 죽고 죽고 장자로서 아도니야는 누가 봐도 왕감이고 명분이 있고 타당한 사람이었습니다. 어, 그런 타당함의 근거로 해서 스스로 왕이 되려고 했던 사람이 아도니야예요. 근데 이 솔로몬 왕이 분명히 솔로몬이 왕이 됐는데 이 솔로몬이 우리가 일 장 내내 읽을 정도 읽을 때 이 솔로몬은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어. 왜? 솔로몬은 왕이 되기에 부적격자였습니다. 솔로몬이 어떤 출생이냐면은 그는 다윗과 불륜으로 맺어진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 사이에서 난 아들이에요. 밧세바. 그러니까 누가 솔로몬의 정통성을 인정해 주겠습니까? 어, 무슨 아들이 하나도 없다면은 혹시 고려해 볼까? 그런데 뭐 아도니야가 준수한 아들, 명분 있고 장자인 준수한 아도니야가 있는데 그 당시에 누구도 솔로몬이 왕이 된다고 생각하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이미 부적격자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지 아도니야는 왕이 되려고 애를 썼지만은 그러나 솔로몬은 스스로 왕이 되려고 뭔가를 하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일 장을 쭉 읽으면서 솔로몬이 스스로 뭔가를 했다, 무슨 나단 선지자를 찾아갔다, 뭐 사독 어, 뭐, 어, 그 제사장을 찾아갔다, 아니면 브나야 장군을 찾아갔다, 어머니한테 뭐 호소했다, 이렇게 되면 나는 어떻게 됩니까? 이런 얘기가 전혀 없어요. 전혀 없어요. 솔로몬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잠잠히 기다릴 줄 아는 사람이라고 합니다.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의 인도함을 잠잠히 기다리라 하는 표현이 구약성경에 참 시편에 많이 나와요. 하나님의 인도함을 잠잠히 기다리는 거예요. 호들갑을 떨지 않고 초조하지 않고 불안해하지 않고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잠잠히 기다리라. 음. 그런데 누가 왕이 됐냐면 솔로몬이 왕이 됐잖아요. 왕이 됐습니다. 그러므로 왕은 스스로 되는 것이 아니라 세워지는 것이라는 거예요. 기회를 붙잡는 자가 지혜로운 자가 아니라 주님을 붙잡는 자가 가장 지혜로운 자임을 오늘 이 새벽에 다시 한번 기억하고 마음속에 담는 이 새벽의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이런 믿음을 꼭 가지시길 바랍니다.
눈이 밝고 꾀가 많아서 기회를 붙잡는 자가 지혜로운 자가 아니라 주님을 붙잡는 자, 조금 한 발 늦는 것 같고 어떻게 보면 좀 아둔한 것 같고 어떻게 보면 조금 약삭 빠르지 못한 것 같지만은 주님을 붙잡는 자가 결국 인생의 가장 지혜로운 자이라 하는 것을 믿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 아도니야는 누가 보더라도 장자로서 명분과 타당성이 있어서 그 스스로 왕이 되려고 하는 노력을 했고, 솔로몬은 여러 가지 신분상 여러 가지 평가상 아, 타당성이 부족하고 부적격자였기 때문에 그는 스스로 노력하기보다는 오히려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며 잠잠히 잠잠히 하나님을 기다렸던 것을 우리가 묵상 중에 함께 나눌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우린 이런 결론을 맺었습니다. 하나님이 약삭 빠르고 눈이 빨라서 자기 기회를 잃지 않고 포착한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이 아니라 묵묵히 하나님을 붙잡는 자, 어떤 순간이라도 하나님을 붙잡는 자가 결국은 가장 지혜로운 자이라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알게 하시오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왕이 스스로 얻어지는 것이 아니라 시험 받는 것처럼 우리 인생도 그렇다는 것을 늘 우리가 느끼면서 그렇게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이 새벽 저들을 기억하시고 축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 또 우리 사랑 교우들이 주님 앞에 귀한 물질을 올려드렸습니다. 늘 고백드리는 고백이지만은 많아서 드린 것도 아니고 쓰고 남아서 드린 것도 아니고 또 쓸 데가 마땅치 않아서 드린 것도 아니라 소중한 물질, 사연이 있는 물질이라는 거 하나님이 다 아시지 않습니까? 기억하시고 그 손길 손길마다, 그 이름 이름마다, 그 사연 사연마다, 그 기도 기도적마다 주님 관심 기울이시고 주님 기억하시고 주님 간섭하시고 역사하셔서 우리 하나님의 자상한 은혜를 삶을 통하여 풍성히 체험하는 우리 교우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이 물질을 주께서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 수요일 날에는 우리 자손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특별한 시간입니다. 하나님, 해외에서 학문하고 사업하고 직장 생활하는 우리 자손들도 있습니다. 군무에 나가 있어 참으로 국방의 의무를 감당하면서 어, 이 년 또는 이 년 이상을 근무하는 우리 사랑 자손들도 있습니다.
하나님, 사업하는 자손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직장의 초년병으로 윗사람의 눈치를 보면서 열심히 열심히 인정받으려고 하는 구직자와 직장인도 있습니다. 하나님, 그리고 또 결혼을 앞에 놓고 결혼 준비하는 자녀들, 또 배우자를 원하는 자녀들, 순산을 원하는 자녀들 다 있음을 하나님이 아신 줄 믿습니다. 주여, 오늘 이 새벽에 참으로 눈을 감고 그들의 얼굴을 그리고 그들의 기도 제목을 주님 앞에 도구할 때 하나님, 우리 성도들의 기도를 들으셔서 지금은 깊은 새벽잠에 빠져 있지만은 그 누군가의 기도로 말미암아 그들이 반듯하고 형통함을 얻는 큰 은혜를 얻는 그런 귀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옵소서. 각자의 기도마다 주님 들어주시고 주님 관심 기울여 주셔서 아버지, 가정 가정마다 믿음이 기대되고 그리고 은혜가 기대되고 축복이 기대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옵소서. 오늘 또 하늘의 주권과 땅의 주권을 가진 우리 주님의 권세 있는 이름으로 이 새벽에 선포합니다. 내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한 축복을 우리 모든 교우들이 받아 누리는 즐겁고 행복하고 감사가 충만하고 은혜가 충만한 오늘 하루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어떤 말을 듣더라도 소망 중에 듣게 하시고 어떤 말을 듣자마자 낙심의 계기가 되지 않도록 주께서 우리 심령을 붙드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